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 2021년 4월 28일 수요 교직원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묵상기도 드립니다. 우리 함께 예배의 시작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교직원 여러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주님의 성호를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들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나왔사오니 전능하신 하나님이여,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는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또 우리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기도드리고 말씀 앞에 겸손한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께서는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저희들이 겸손히 듣겠습니다.
여호와는 그 얼굴을 우리에게 향하사 평강 주시기 원합니다. 아멘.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1절 2절 찬양드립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날마다 주님 내 곁에 계셔 자비로 날 감싸 주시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힘 주시네 위로함 주네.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셨네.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침묵으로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하옵소서. 저희들이 듣겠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찾아오시옵소서. 저희들이 마음 문 열고 맡겠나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 마음에 새기고 되돌아가는 귀한 예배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저희들이 주신 하나님 말씀 빌립보서 2장 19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과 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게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아멘. 빨리 가고자 하면 혼자 가고 멀리 가고자 하면 함께 가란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함께하는 동역자가 있다면 그 힘든 순간을 잘 견뎌 나갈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남자들이 힘든 군대의 훈련소 생활을 무사히 마칠 수 있는 것도 동기들이 함께 있기 때문이요. 우리 간호사 선생님들이나 의사 선생님들이 힘든 3교대나 교대 근무의 그 시간을 이겨나갈 수 있는 것도 바로 함께하는 동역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울이 빌립보에 쓴 이 편지는 옥에 갇혔을 때 적은 편지입니다. 지금처럼 인권이 보장되는 시대가 아니었기에 옥에 갇히는 것은 어려운 고난을 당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바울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리고 든든한 힘이 되어주는 바로 동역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가 있었기에 그 힘든 시간을 잘 견딜 수 있었습니다. 물론 수많은 동역자들이 있었지만 바울의 바로 옆에서 이들 둘이서 늘 힘이 되어 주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선 디모데를 살펴보면 디모데는 하나님을 경외하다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이 옥에 갇혔을 때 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돌아보아야 할 때 그 돌아보아야 하는 빌립보 교회를 향해 믿을 수 있는 디모데를 보내게 됩니다. 하나님을 참으로 경외하던 자였고 또한 바울을 아버지처럼 여기면서 정말 충실하게 모든 일에 사명을 잘 감당했습니다. 바로 이 바울과 함께 늘 함께 했기 때문에 바울과 함께 옥에 갇히기도 했던 이 디모데는 그래서 바울이 쓴 13개의 편지 가운데 6군데에 디모데의 이름이 기록된 것을 보게 됩니다. 디모데는 자신의 일에 관심을 두지 않고 오로지 그리스도 예수의 일에만 관심을 두었습니다. 그런 그는 자신의 온 삶을 다하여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고 정말 하나님의 일 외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후 4세기경에 쓰여진 디모데의 행적이라는 외경이 있는데 그 외경에 따르면 디모데는 에베소 지역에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그 지역의 여신이 우상이다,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라고 말하다가 그 지역 사람들에게 맞아 순교하게 됩니다. 이처럼 디모데는 자신의 일이나 성공이나 부, 그리고 자신의 생명에 관심을 두지 않고 자신의 이름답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에만 관심을 둔 것을 봅니다. 22절의 말씀처럼 연단, 곧 고난이 있어도 자신의 안위, 그것보다 하나님을 경외함에 그의 관심을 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던 디모데를 신뢰하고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에게 디모데를 보낼 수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디모데를 통해서 우리에게 질문을 합니다. 우리는 과연 하나님을 경외하는가? 우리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일하게 될 때 우리는 그에 합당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에게만 신뢰를 받는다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일하는 동역자들에게도 신뢰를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우리의 영혼을 심판할 수 없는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닌 우리의 주관자 되시고 우리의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을 경외할 때 올바른 신앙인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에바브로디도입니다. 거룩 또는 경배라는 뜻을 가진 이 에바브로디도에 대해서 바울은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빌립보 교회의 사자요, 바울의 쓸 것을 돕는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매우 많은 호칭이 에바브로디도에게 주어졌는데요. 이처럼 에바브로디도는 자신의 사명을 잘 감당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은 자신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인지하고 있어야만 합니다. 내가 내 일만 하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면 그만큼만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내가 하는 모든 일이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며 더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중요한 사명자라고 생각한다면 내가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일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처럼 에바브로디도는 확실한 정체성 위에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일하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복음을 위해 수고하고 한 마음으로 다른 성도들을 돌아보고 죽음에 이르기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목숨을 돌아보지 않고 예수님을 위해 일하였습니다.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그는 잠시 몸이 심각하게 아팠는데요. 다른 사람들에게 그 아픈 소식이 근심이 될까 걱정하고 염려했습니다. 이기적인 마음이 아니라 따뜻한 마음으로 늘 복음을 위해 정체성을 가지고 일하였던 것이죠. 그런 에바브로디도였기 때문에 그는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바울에게 물품을 전해주라 라고 이야기하였을 때 무려 1800km나 떨어진 로마를 향하여 가서 그 물품을 전해주었습니다. 정말 사랑의 마음, 자신에 대한 그 사명의 마음이 없었다면 그 어려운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몸이 아픈 가운데에도 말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위해 어려운 임무를 맡았고 자신의 아픔이 남에게 피해가 될까 걱정하던 사랑의 마음으로 일하던 자가 에바브로디도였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맡은 바 일들을 감당할 때 에바브로디도처럼 사랑의 마음으로 나보다 남을 염려하는 마음으로 섬길 수 있는 공동체를 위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디모데처럼 하나님 앞에 참으로 신뢰받을 만한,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에바브로디도처럼 확실한 정체성, 곧 사명 위에 사랑의 마음으로 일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연세의료원 의료선교센터의 박진용 센터장님이 우리 병원에 오셔서 하셨던 말씀이 있다고 합니다. 세브란스 병원이 더욱 성장하기 위해서 미국의 유명한 컨설팅 회사의 컨설턴트를 받았다고 합니다. 컨설팅의 결과 세브란스 병원은 기독교적 정체성을 더욱 드러내고 예수님의 사랑에 따라서 병원을 운영하라 라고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사실 한국 교회가 그리고 한국 사회가 기독교에 대해서 절대로 호감이 있지도 않고 또한 병원의 구성원이 기독교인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런 결과를 냈던 것은 매우 의외의 결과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세의료원이 더욱 잘 되는 길이라고 컨설팅 회사는 결론을 내렸는데요. 바로 그 출발, 바로 그 사명에 대해서 그리고 그 역사와 전통의 뿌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시대가 어둡습니다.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암담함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있기 때문이요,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동산가족이 있기 때문이라 여겨집니다. 그 가운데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디모데라는 인물을 통해 어떻게 오늘을 살아야 할지, 그리고 에바브로디도를 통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옥에 갇혔던 바울에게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가 정말 참으로 신뢰할 만하고 모든 것을 맡길 수 있고 자신의 등을 내어줄 수 있던 존재였던 것처럼 바로 복음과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세상의 그 모든 것을 뒤바꿀 수 있는 귀한 일꾼이 될 수 있는 것은 정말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같은 사람이 동역자가 있었기 때문이라 여겨집니다. 존슨 선교사님이 우리나라에 오셔서 미국 약방으로 이곳을 시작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그리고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고 아픈 몸을 치유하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존슨 선교사님 곁에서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처럼 헌신하던 분이 있었습니다. 서자명이라는 분이시죠.
단순히 아픈 환우들을 돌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그리고 그 사랑을 전하기 위해 약봉지에다가 성경 말씀을 적고 그것을 전해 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잘 알지 못하지만 70명이 넘는 많은 선교사님들이 우리 동산의료원에 오셔서 헌신하고 수고하셨습니다. 그때마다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그리고 서자명과 같은 동산 가족들이 있었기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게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많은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아무런 연고도 없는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을 선물로 전해주고 나그네처럼 홀연히 떠났던 것을 기억해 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수많은 동산 가족들은 최선을 다하고 사명감으로 일하고 사랑으로 그리고 공동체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헌신하고 수고하였습니다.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차례이다. 우리가 바울에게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하나님의 사역자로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증인으로 오늘 우리를 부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우리가 믿음과 사랑으로 응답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주님, 우리를 부르실 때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응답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그로 인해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같은 정말 믿을 만한 일꾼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치유를 위한 고백 드립니다. 내가 아플 때 하나님은 나의 치료자가 되십니다. 내가 도움이 필요할 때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십니다. 내가 죽음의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나의 생명이 되십니다. 내가 하늘을 향해 순례길을 갈 때 하나님은 나의 길이 되십니다. 내가 새로워져야 할 필요가 있을 때 하나님은 나의 영적 양식이 되십니다. 모든 것이 어려울 때 하나님은 나의 빛이십니다. 아멘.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원목실로 방문해 주시고 특별한 일이 아니더라도 또 자신의 삶의 문제들이나 아니면 마음을 털어놓기를 원하는 분들은 언제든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3절 부르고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주님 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이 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끝없으신 사랑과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당신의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끝없으신 은혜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마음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늘 되새김질 시키시는 성령의 함께 하심의 역사가 이 시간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와 같이 하나님 앞에 신실한 자가 되고 또한 그리스도의 사명으로 모든 사명 잘 감당하기를 원하는 계명대학교 동산의료원과 모든 동산 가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